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코로나19 거리두기 2단계의 방역 지침에 따라 최소 인원이 참가한 가운데 지난 3일 오전 10시와 11시 2회에 걸쳐 제17기 한마음 가족봉사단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오카리나로 타이타닉 주제곡을 연주하는 연주 시간을 시작으로 올해 가족봉사단 월별 활동 계획과 주의점, 자원봉사 기초교육과 청소년 봉사활동에 관한 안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제17기 한마음 가족봉사단은 8개 동에서 선정한 돌봄 대상 어르신 28분에게 안부 전화를 하고 월 1회 가정방문을 통해 음식 및 과일 등을 전달할 예정이며 1년 동안 지속적으로 안부를 살피고 친밀한 가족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활동을 실시하게 될 계획입니다.
갈게요. 미세먼지 측정기를 가지고 우리 동네 미세먼지 측정.